뿡 브이.
어, 야야. 어.
너는 나의 트랄랄라.
어.
수고했단 말로 날 울린 당신.
어, 어깨가 많이 굴. 와.
어서 오십시오. 예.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트
잘해. 잘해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노래방. 아, 선곡 잘했다.
어, 좋다.
엄마들이 저 노래 진짜 좋아해.
어, 라... 금은탑, 금은탑.
오늘 짜다. 이렇게 잘했는데. 짜다.
어, 좀 짠데?
어, 좀 짠데?
짠데?
네.
사실 그래 그래 너무 서두르지 마요. 그런 남자를 원해.
당연히 형들일 줄 알았는데.
네. 어.
아, 노래 너무 잘하네.
굉장히 높습니다.
어.
지금 야, 구십이 점이 예.
야.
아, 드디어 기대하던 유브이 시간입니다.
유브이.
지금 시청자분들도 지금 화장실 가셨죠?
아니, 아니.
화장실 가셨죠?
이게 뭡니까?
어.
아, 너무하네.
아, 유브이로.
유브이.
예, 제가요?
네, 즐겨하세요.
제가요?
즐겨. 유!
유창한 말솜씨.
부!
V라인의 얼굴.
이!
이찬아! 이찬아!
내 가슴에 임영웅 이제와 세상이 나이 파이팅입니다.
너무 기대돼.
와우.
그 이 형이 또 십일월에
장인어른 모시고 온 사위 같아요.
헐불 찌푸린 사랑은
유일하게 가요. 네.
예, 그래서
야.
반지
다시는
구십오 점입니다.
사랑했다.
예, 예. 이의 색깔이 너무나도 궁금한데.
두통약을 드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의 뭐 영웅 씨에게는 거의 출발 드림팀 같은. 네네.
임영웅 씨 입장에서는 너무 간 거 아닌가라는 좀 생각도 할 것 같은.
다 간 거군요.
네, 유브이 형님들의 또 숨겨진 명곡이 있습니다. 트랄랄라라는 곡.
트랄랄라.
이제 나는 차라리 죄라면 나 역시 죄겠지.
트랄라 트랄랄라 돌아와 트랄랄라
기다릴게 트랄랄라.
유브이 구십구 점.
구십구 점. 영웅 씨의 그 뒤집어 까는 창법.
네.
어, 예술이었어요.
뒤집어 제껴봤습니다.
제대로 제꼈어요.
어, 제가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형들이 옆에서 막 잘 도와주셔가지고
예, 예.
예.
음.
여러모로 되게 오늘 아니면
전주만 들어도 좋다.
격은 십 점 차.
저기 조심해 주세요.
이렇게 원했던 건 아닌데.
알아 처음 그때처럼.
네네.
웅부이의 임영웅.
홍보.
예.
홍보.
아, 완전 힘 받았습니다.
어,
완전 충전됐습니다.
예, 예.
됐어요.
자, 과연
저는 이 사랑의 콜센터에도 한번 나왔던 저희 트롯맨 중에 한 명의 노래인데
예.
어?
날 울린 당신. 맞아.
사랑한단 말로 날 울린 당신.
네네네.
네, 우리 임영웅 씨.
자, 임영웅의 날 울린 당신. 예, 예, 예.
아, 집을 짜네요.
예, 자를 선택을 합니다.
자.
파이팅!
정동원. 너무 잘. 최종 순위 육 위.
어! 뭐야? 어!